안녕하세요.
포기하는 게 나아 그냥.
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입니다. 일단 브롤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죠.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. 기모티. 지금 일하고 있는 것은 건우의 비정상적인 하루 그러고 해서 나온 출제자 건우입니다. 유튜브 찍고 있죠. 안돼, 잠깐만, 쇼다운이었어. 쇼다운. 안돼. 게다가 뭐 아니면 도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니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사람이 호구지.
아니, 저놈은 때리. 응, 거절. 아빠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하지 말랬어.
그러면 뭘 갖다 붙여야 돼?
아빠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하지 말랬어.
한 1,000만 원은 발라야 돼.
봐봐, 아빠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했었잖아.
발판만 300.
아, 모르는 사람.
아니,
모르는 사람.